비스마르크는 1815년 프로이센 귀족 가문에서 태어나 어린 시절엔 조용하고 평범한 학생이었지만 괴팅겐 대학과 베를린 대학에서 법학을 공부하며 넓은 세상을 꿈꾸게 됩니다. 1848년 혁명 시기 비스마르크는 보수파의 입장에서 질서와 국왕의 권위를 강조하며 정치에 본격 진출하죠. 1862년 프로이센의 수상에 임명된 그는 이 시대의 문제는 토론이나 다수결이 아니라 오직 철과 피로 해결된다는 유명한 철혈 연설로 모두를 놀라게 합니다. 그의 강경한 군사 정책 아래 프로이센은 덴마크, 오스트리아 그리고 프랑스와 차례로 전쟁을 치르며 독일의 여러 국가들을 통일해냅니다. 1871년 프랑스 파리 근교 베르사유 궁전, 프로이센 국왕 빌헬름 1세가 독일 제국 황제로 즉위하며 비스마르크의 통일 독일이 탄생하게 됩니다. 통일 후에도 그는 외교를 통해 유럽의 세력 균형을 조율하며 전쟁 없는 평화를 추구했습니다. 또 의료보험과 연금 등 세계 최초의 사회복지 정책을 도입해 독일 사회의 안정을 이끌기도 했죠. 하지만 비스마르크는 가톨릭과 사회주의 세력을 억압하는 강경책을 펴기도 했고 황제 빌헬름 2세와의 갈등으로 결국 정계를 떠나게 됩니다. 비스마르크, 그는 독일을 하나로 묶어 강대국 반열에 올린 철의 재상이자 근대 독일 정치와 복지의 틀을 만든 인물로 오늘날까지도 세계사에 깊은 족적을 남기고 있습니다.